염려가 됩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19장 26절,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 중에 마음의 짐을 지고 오신 분이 계십니까? 혹시 해결되지 않은 문제로 밤잠을 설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자녀 문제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또는 건강의 문제로 앞날이 불확실해서 불안하신 분이 계십니까? 걱정하는 것은 지극히 인간적인 반응입니다. 우리 모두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어려움 앞에서 두려워하고 염려하게 됩니다. 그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걱정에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걱정 대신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주일에 교회 나와서 찬송 부르고 설교를 듣는 것만이 예배가 아닙니다. 진정한 예배는 하나님이 누구시며 무엇을 하실 수 있는지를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문제보다 하나님이 더 크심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역대하 20장은 우리에게 이런 예배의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다 왕 여호사밧과 백성들이 엄청난 위기를 맞이합니다. 모압, 암몬 그리고 마온 사람들 세 나라 연합군이 유다를 공격하러 온다는 소식이 들려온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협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큰 무리라고 표현하죠. 압도적인 군사력 앞에서 유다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패배가 확실한 상황이었다고요. 그런데 여호사밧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성경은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라고 기록합니다. 그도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얼굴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에 금식을 선포한지라. 역대하 20장 3절. 그는 즉시 하나님께로 향했습니다. 군대를 소집하기 전에, 전쟁 전략 회의를 하기 전에 먼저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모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여호사밧의 기도는 오늘날 스트레스와 걱정 속에 있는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우리의 눈은 자연스럽게 문제에 고정되죠. 문제가 너무 크게 보입니다. 밤낮으로 그 문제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주는 열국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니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역대하 20장 6절.
여호사밧은 기도의 시작을 문제에 대한 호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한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합니다. 눈앞에는 세 나라 연합군이 있었지만 그는 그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문제에서 눈을 떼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우리가 직면한 문제가 아무리 크고 복잡해 보여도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크십니다. 병원에서 절망적인 진단을 받았다 해도 하나님은 생명의 주관자 되십니다. 경제적으로 막다른 골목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관계가 깨어져서 회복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잠시 그 문제에서 눈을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묵상하십시오. 다음으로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과거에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 땅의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역대하 20장 7절. 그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셨던 일을 떠올렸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만나로 먹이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던 그 놀라운 역사를 기억했습니다. 왜 과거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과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되새기면 지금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여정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 어려운 시험을 어떻게 통과했습니까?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길을 열어주셨습니까? 그 아픈 관계를 어떻게 회복시켜 주셨습니까? 그때 필요한 것을 어떻게 공급해 주셨나요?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과거에 신실하셨던 하나님은 오늘도 또 내일도 동일하게 신실하십니다. 문제를 들여다보는 대신 하나님을 올려다보십시오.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는지를 선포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사역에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해 보십시오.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주셨습니다. 그들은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이 걱정 대신 예배를 할 때, 문제 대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쟁을 싸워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예배하십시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두려움과 염려에서 사로잡힐 때 하나님이 누구신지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돌려 하나님의 크심과 신실하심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주께서 앞으로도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염려 대신 예배하게 하시고 기억 속의 은혜가 다시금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